약간 퍼프 소매가 밑단 라인, 이 팔뚝 라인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되게 뽕긋하게 올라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퍼프 같은 느낌은 비슷하나 이렇게 소매의 끝을 잡아주는 라인이라든지 소재가 완전히 달라서 미카도 소재가 주는 그 광택감 있는 탄탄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아이는 코튼 소재와 스판 소재가 혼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데일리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하실 수 있겠습니다.
원단이 어떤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 제품은 나일론과 코튼 혼방 소재거든요.
음, 네.
여러분 아마 간절기 시즌에 가장 많이 입는 바스락거리는 아노락 터치감 있죠?
아, 네네.
그런 아노락 터치감 원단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계속 뭔가 만지고 싶어지게 되고 진짜 입었을 때 H라인이지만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 이렇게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백라인에 슬릿이 있기 때문에 활동감 자체는 편안하면서 확실히 걸으실 때 확실히 편안한 제품이고요.
음. 네. 음.
바디라인을 진짜 타이트하면서 되게 친, 약간 탄탄하게 바디라인을 잡아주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불편하지가 않아요, 저희가 지금.
네.
그러니까 라인감 자체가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힙 라인이 너무 이렇게 좀 부담 안 가는 거고요. 아, 오 반이세요? 오 반이시면은 어, 미디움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신축성은 있습니다만 라인 자체를 좀 타이트하게 잡고 나와가지고 어, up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의견들이?
어, 네, 저도 하나 up하셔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음.
만약에 나는 오 반인데 조금 더 바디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싶다 하시면 스몰 사이즈 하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좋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그냥 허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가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니까 허리 단면 보시고 괜찮으시면 스몰로 내려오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꽉 조이는 게 아니라
딱 모양 예쁘게 봉긋하게 잡아주는 정도의 볼륨감. 그래서 얘도 앞모습 당연히 얼굴 당연히 작아 보이죠? 그리고 내려주시면 그 무드 또 나죠? 이렇게 시원하게도 착용 가능하시죠? 근데 옆모습도 예뻐요. 어, 이런 바스락거림 한번 봐주시고 올렸을 때 옆모습도 되게 봉긋하게 라인이 너무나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잘 나와 있어서 옆모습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안쪽에 그 샤원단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소리가 이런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대로 이렇게 좀 힘있게 설 수 있도록 안쪽에 까실거리는 샤원단 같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풍성한 볼륨감 가져가실 수가 있고, 요거 우리 또 오프숄더 같은 거는 옷걸이에 걸어두시기 또 힘드시잖아요. 근데 얘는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끈 같이 준비되어 있어서 어, 옷걸이에 거시기에도 편안하게 안쪽에 이너 끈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디테일 요렇게 보여드리고, 지퍼 또 궁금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보여드리고 뒷모습에 중앙 라인에 지퍼 있습니다.
어, 이게 지퍼로만 좀 가볍게 딱 올려주셔서 착용하시는 거고, 이 원단감이 그냥 딱 코튼의 느낌, 나일론과 코튼 그리고 스판덱스 한 사 퍼센트 들어가 있어서 살짝 쫀쫀합니다. 그 샤원단이 이 바디라인에는 없고 딱 여기만 있어요. 그리고 그게 좀 볼륨감 있게 내 몸에선 떠 있다 보니까 따갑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안쪽에도 안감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샤 원단이 내 몸 바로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안감 있고 안감 사이에 이제 샤 원단, 그 다음 바깥 원단이라서 어, 겉감 안감 사이에 샤가 들어가 있는 거라 까슬거릴 걱정 없이 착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뒷모습 슬릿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무릎 위로 많이 올라오죠. 백육십사 기준입니다. 아, 백육십구 기준입니다. 그래서 슬릿이 조금 더 딥하게 되어 있어서 뒷모습에도 좀 확실한 포인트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퍼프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소재감이 조금 더 코튼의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는 거 보여드렸고요. 베이지와 ORANGE 컬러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